부동산, 주식, 코인 모든 자산이 하락장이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위기로 모든 자산들이 불안정하다. 그리고 고수들은 말한다. 위기가 기회이다. 하지만 당신은 위기를 기회로 만들지 못한다. 두려움에서 도망갈 뿐이다. 그렇지 않은가? 이유는 있다. 비트코이너 모으는 비트코이너 석사장입니다. 주식, 부동산, 코인 모두 하락장입니다. 알 수 없는 미래에 힘든 사람들이 많이 보입니다. 가지고 있는 자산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또 누구는 이런 시기에 두려움을 이겨내고 매수라는 다른 선택을 합니다. 이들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저도 하락장에서 두려움에 떨면서 매도를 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두려움에 벗어나서 장기적인 안목으로 자산을 매수해 나가고 있습니다. 인간의 본능에 대해서 공부했기 때문입니다. 머리로 이해하고 몸으로 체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두려움에서 벗어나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자산을 모아서 부자가 되는 방법입니다. 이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진화심리학을 알아야 합니다. 최초의 인류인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체격이 지금의 열두 살만큼 아주 작았다고 합니다. 왜소한 체격에 혼자서 맹수를 만나면 살아남기 어려웠죠. 여러 명이 무리를 지어 있을 때는 맹수의 습격을 받으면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희생되더라도 다수의 인원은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냥을 할 때도 무리에 지어서 사냥하면 큰 사냥감도 잡을 수 있었고 성공 확률도 높았습니다. 다수의 행동을 보고 따르는 것이 생존에 유리했습니다. 초원을 걷다가 갑자기 누가 무작정 뛰면 같이 뛰어야 했습니다. 다수의 행동이 따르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었고 다수의 행동을 따르지 않으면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주관적인 의견으로 다수의 선택을 따르지 않았던 인류는 무리에서 벗어나게 되었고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인류는 다수의 행동을 따라남은 디엔에이가 가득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메시지를 따랐던 사람들의 자손이 지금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이 본능이 남아서 학교, 회사, 모임에 다수의 의견을 따르는 것이 본능적으로 선택이 됩니다. 리스크를 줄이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요하게 다른 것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다수의 선택을 따르지 않더라도 죽음으로 향하지 않는 것입니다. 투자는 반대로 가야 합니다. 남들이 팔 때 사고 남들이 살 때 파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선택에 반대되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이 격차에서 이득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것은 본능을 역행하는 행동입니다. 다수의 선택과 반대되는 선택이고 과거에는 죽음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역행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본능을 알고 본능을 스스로 거스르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투자, 사업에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모두 이런 사람들입니다. 남들이 안 된다고 했을 때 한 사람입니다. 남들이 하지 말라고 했을 때 한 사람입니다. 남들이 위험하다고 했을 때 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인가요? 두려움에 떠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두려움은 본능적으로 있지만 자신의 판단 근거를 가지고 장기적으로 자신의 선택을 만들어가는 사람인가요? 부자는 소수입니다. 대중 모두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은 확실합니다. 넓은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좁은 길로 가는 것이 당신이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저도 이 소수의 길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이 나아가는 동료가 있습니다. 댓글 링크를 클릭해서 카페에 가입해보세요. 본능을 역행하고 부자로 가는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을 것입니다.